해보자. 그래, 해보자. 죽어보자, 어디. 오! 아, 이거 언제 하다 하냐? 아휴, 난리 났다. 그래, 그래도 이건 글씨가 잘 보인다. 글씨 보여. 보여.
안재근 씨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우, 퇴근이 많이 늦네요. 제가 차로 댁까지 모셔다 드릴게요.
여보, 분유 좀 갖다 줘요.
응? 그럼 그쪽으로 와.
어.
준이 뭐 먹을까?
이걸 사셔야 되는 거 아닌가? 이게 안재근 씨네 회사.
당신 여기 왜?
내 아이를 위해 분유를 고를 때마다 양심의 가책이 느껴지지 않나요?
제발 좀 그만 좀 해요.
사망 원인을 분석한 자체조사 보고서 존재하는 거죠. 보고서만 넘겨주세요. 안재근 씨 신원은 제가 철저히 비밀에 붙여드릴게요.
그런 보고서 없습니다. 없고요. 그런 보고서 있다고 한들 제가 아직까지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?
되돌릴 수 있을 때 행동하지 않으면 반드시 후회하게 되더라고요. 내 경험담입니다.
그만 가세요.
무슨 일이에요?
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.
안녕하세요. 아, 사모님.
다음에 다시 얘기해요, 우리.
제가 일전에 바깥분한테 신세를 크게 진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됐네요. <laughs> 아, 저 그럼 이만 가볼게요. 꼭 한번 연락 주세요. 기다리고 있을게요.
아무것도 아니야.
즐거움엔 끝이 없다. tvN.